자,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구독 안 하신 여러분들. 자, 오늘 바다에 나와 있는데요. 퇴근하고 부랴부랴 달려왔습니다. 오토바이 타고. 와, 너무 좋다. 제가 여기서 잡아볼 생명체는 바로 저 밑에 바위에 엄청나게 많거든요. 그런데 아무도 안 먹어요. 잡지도 않아. 너무 많아. 그놈들을 잡으러 여기까지 왔습니다. 내려가서 같이 한번 잡아보시죠. 자, Let's go. 자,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. 야, 이거 누가 벌써 먹었네. 야, 이거 먹을 줄 아네. 근데 이거 소라, 이거는 너무 작다. 이런 건 잡지 마세요. 와, 이거 큰 거 되게 잘 잡았다. 이런 게 먹을 게 많은데. 자, 컵은 갖다 버리시고. 아마 바다에서 흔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자, 어딨냐, 어딨냐. 여기 군데군데 보이죠, 이렇게? 자, 요 녀석들이죠. 보말. 다른 말로는 뭐 참고동, 뭐 바다고동 이렇게 불리거든요. 이게 엄청 많아요. 그냥 우리 회사 직원도 지금 먹을 거냐고 물어보니까 먹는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잡아갈게요. 지금 오늘 우리 딸내미 장난감 모래통 갖고 왔거든요. 와, 여긴 진짜 많네. 와, 좋다, 좋다, 좋다. 자, 주워, 주워, 주워. 큰 걸로 주워, 큰 걸로, 큰 걸로. 해지기 전에, 해지기 전에 가자. 해지기 전에. 이렇게 널려 있어요, 이렇게. 어? 이거 먹어보면은 와, 끝장나 아주. 어? 소라 맛이, 소라 맛. 어? 몰라, 소라보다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진짜 맛있어 이거. 아우, 덥다. 여긴 맞네. 그래, 딱 잘 왔다. 사람도 없고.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. 겁내 많어, 겁내 많어. 행복하다, 행복해. 나는 행복합니다. 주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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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워. 겁내 주워. 이렇게 많어. 여기 이렇게 틈 사이 막 있어. 이렇게 이렇게 있어. 이렇게 이렇게 주워. 저 물가에 최대한 가까이 가면 더 큰 놈들 있을 거예요. 아, 오늘 크록스 신고 왔는데 좀 미끄러질까 봐 무섭다. 자, 여기 보시면 요렇게. 자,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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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내 많어. 나 이거 한 통 다 채워갈 거야. 요렇게.
이렇게 허리 아플 때는 한 번씩 바다를 이렇게 봐주고. 와, 죽인다. 역시 석양은 서해바다지. 이거 보말은 뭐 딴 거 필요도 없어. 그냥 삶아 먹으면, 우와, 이거 진짜, 우와, 대박. 겁내 큰 거 잡았어. 겁나 커. 야, 이렇게 큰 거는 저 아랫지방 가면 많거든요. 근데 이 서쪽에는 잘 없어, 이게. 걔네들은 진짜 먹을만해. 와, 막 나오지? 주워, 주워. 이거 키로에 16,000원, 17,000원, 18,000원 한다니까. 우와, 갱 봐, 갱. 아, 갱. 나랑 안 맞는데? 안 먹어. 가. 아, 많어, 많어. 야, 자, 자. 왕따시 잡고 싶다, 왕따시. 아, 보말 칼국수 유명하죠? 제주도 가면은. 겁내 비싸. 이거 몇 개 넣어놓고, 어? 난 내가 잡아서 먹을 거야. 장난 아닙니다, 지금. 자, 지금 이만큼 잡았으니까 그만 잡을게요. 이거 충분하거든요, 지금. 둘이 나눠 먹어도. 아, 더워. 너무 더워. 이거 해감하려면은 물을 좀 떠갈 거니까 좀 페트병에 물 좀 담아갈게요. 아, 힘들어. 오늘 잠깐 잡아온 게, 야, 이만큼이 됩니다. 엄청나게 커. 이거 봐. 얘는, 와. 재밌어? <laughs> 재밌어?
붙어있어.
붙어있어? 아까 가져온 바닷물 조금 넣고 이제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 놓을게요. 해감시키게. 자, 이렇게 물 넣고 냉장고에. 자. 유후! 오, 넘친다. 먹자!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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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왕이야, 왕! 와! 와! 자.
매운탕이야?